저도 가입을 했습니다. 5년 동안만 보험료를 납부하고 5년만 기다렸다가 해지를 하면 130%의 해지환급률이 나오는 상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판매하지 않았던 신개념 연금보험 상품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가져가 주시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먼저 연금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크게 국민연금과 개인연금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국민연금은 우리가 납부하는 4대 보험 안에 연금보험으로 하는 의무인데요. 세금으로 매달 월급에서 납부를 하고 노후에 국가에서 연금으로 지급을 해줍니다. 국가에서 주는 연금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력에 따라서 개인연금을 따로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강제로 들어야 하는 국민연금과는 다르게 개인연금은 선택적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개인연금은 연말정산이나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이 개인연금은 연말정산이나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 세금 감면을 위한 상품들이 있고, 이 세금 감면은 안 되지만 추후에 연금을 받을 때 비과세 요건 충족 시 이자 소득세를 면제해주는 상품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는 건 세금 감면이 아닌 연금을 목적으로 하는 비과세 상품인데요. 먼저 이전에 판매해왔던 단기납 종신보험 혹시 기억나실까요? 5년에서 10년 정도 단기납 보험료를 납부하고 10년 차가 됐을 때 해지를 하면 원금의 130%를 환급해주는 종신보험 상품이었는데요. 종신보험은 사망금 보장이라는 본래의 목적이 있는 상품이었지만 이 상품의 본질과 다르게 활용이 되었었는데, 이러다 보니 금융당국에서는 당연히 판매를 제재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판매가 중지되었다가 현재는 130%에서 환급률이 124%까지 낮아진 형태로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의 환급률만큼 높지가 않기 때문에 가입자들은 당연히 급감하고 있는데요. 이러는 와중에 이번에 10년차에 130% 환급을 받을 수 있는 단기납보험이 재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단기납 종신보험이 아니라 단기납 연금보험으로 나왔는데요. 사망보장이 필수인 이 종신보험 상품은 환급률을 높이는 데 제한이 있는 반면에 연금보험은 보장성 상품이 아닌 말 그대로 연금이기 때문에 환급률을 더 높일 수가 있는데요. 5년 동안만 보험료를 납부하고 5년 거치했다가 10년 차에 해지를 하게 되면 환급률이 130%로 확정 지급이 됩니다. 그렇다고 10년 차에 무조건 해지를 하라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2025년 9월 현재 공시이율 2.47%를 기준으로 15년부터 40년까지 환급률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 해약 환급률은 연령, 성별과 관계없이 모두 동일하고 이 비과세 요건 충족 시에는 세금도 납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비과세 요건으로는 가입한 날로부터 10년 동안 유지를 해야 하고요. 월보험료 150만원까지만 가능합니다. 이 월보험료 150만원 초과 시에는 초과 금액에 대해서는 과세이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셔서 보험료는 150만원을 초과하지 않는 걸 권장드리고 있어요. 만약 연금으로 수령을 받으신다면 연금 개시 나이에 따라 수령 금액은 달라지게 되는데요.
37세 남성 기준 한 달에 50만원씩 5년간 납부를 하고 70세 기준으로 연금을 개시한다면 매년 177만 6,518원이 사망할 때까지 지급이 됩니다. 월로 환산하면 한 달에 14만 8천원 정도 나오는 건데요. 연금으로는 20년간 연단위 8%짜리 보증 변액 연금 상품이 있는데요. 이 동일 조건으로 구성 시에는 위 변액 상품의 연금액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이 실질적인 연금 수령액이 목적이라면 변액 연금 상품으로 준비를 하시는 게 보다 유리할 것 같아요. 네, 제가 설명해드리는 상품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이 10년 차가 되기 전에 해지를 하게 되면 환급률이 매우 낮아지게 됩니다. 그나마 7년이 지나면 해지환급금이 원금과 가깝게 되기라도 하지만 이 6년 차에는 42%로 절반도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 가입을 하신다면 부담되지 않는 금액으로 5년 동안 잘 완납을 하고 10년 차까지 거치할 수 있도록 계획을 잘 짜면 좋을 것 같아요. 목적성을 정확히 두어가지고 그에 맞게 가장 합리적인 상품을 준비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상담이나 설계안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거나 댓글에 카카오톡 채널 링크도 나와 있으니까요. 편한 수단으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든지 상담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